파이팅. 어려웠지. PC방 집 바로 건너서 한 1분 거리에 PC방 2개 있어.
오, 거기 PC방.
걱정하지 마. 뭐 정전? <laughs> 뭐 갑자기 컴퓨터 털려? 네, 어림없고요. 자, 우리 어디까지 했지? 아, 12쪽부터 할 차례죠.
네.
네, 계속하겠습니다. 어떻게 그 순환소수 분수로 바꾸는 거 좀 보고 오셨나?
네.
보고 오면 좋다고 했는데. 그래? 보고 왔어?
아니요.
아니요. 네, 할게요. 자, 유형 9번에서 그냥 5번 할게요.
이거 아닌가?
자, 보자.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면 이번에는 순환소수가 되나봐요. 우리 지난 시간 마지막 문제가 유한소수 되는 분수였거든. 근데 이제 순환소수가 되는 분수로 만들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A 값이 될 수 있는 한 자리 자연수를 모두 구하려고 합니다. 보자. 얘들아, 분수를 소수로 바꿨을 때 순환소수가 된대요. 얘들아, 유한소수가 되려면 분모 뭘 신경 써야 돼? 유한소수 되려면?
2,
2랑 5, 그치? 분모의 소인수가 2랑 5만 있으면 유한소수였죠?
네.
그럼 반대겠지? 얘가 순환소수가 되려면 분모가 2랑 5 외에 소인수를 갖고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분모가 2, 5 외에 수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약분할 거 있으면 약분하고 판단하자라고 했었거든요. 그럼 약분을 할게요. 그럼 여기 6이 뭐가 돼?
3.
3. 여기 2 하나 사라지죠? 그럼 2 곱하기 5 곱하기 A 분의 3이 순환소수. 자, A가 뭘 갖고 있으면 될까? 한 자리 자연수니까 쭈르륵 생각할 수 있지. 1, 2, 3, 4, 5, 6, 7, 8, 9. 그죠? 한번 볼까? 자, A. 제일 처음으로 될 수 있는 거. 1 안 되죠? 1 갖고 있으면 유한소수니까. 2 안 되고 3
안 돼요.
안 되죠? 얘 3 갖고 있으면 어떻게 돼?
네. 약분.
약분되지. 이거 약분되면 안 되죠? 그럼 4 안 되고 5 안 되고
6도 안 돼요.
그치? 6 갖고 있으면 어떻게 돼 또?
약분.
또 약분되지. 그러면 안 되고 뭐야?
7.
7. 다음.
9.
그치? 9 갖고 있어도 되는 거지? 3 하나 남으니까 약분해도 그게 끝이야. 한 자리 자연수 맞지? 네, 끝났네요.
유형 10번. 6번 할게요. 그냥 6번. 자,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옳지 않은 거 고르라고 했고요. 이거 풀이를 가만히 보니까 우리 그 처음에 배운 방법, 첫 번째 방법 얘기인 것 같거든? 자, 지금 분수로 바꾸려는 소수가 얘란 말이죠. 얘를 x로 두고 x에다가 뭐 여차저차 해서 이렇게 막 빼고 더하고 막 했었거든. 빼는 거고요. 자, 보자. 얘들아, 0.16 제가 원래는 이거잖아요? 어디까지 소수점 옮겨야 돼? 얘들아? 기억나?
소수점을 1까지.
어. 그치. 순한마디 앞까지 옮기는 거였어요. 순한마디가 지금 6이니까 6 앞까지 옮기는 거거든? 근데 문제는 요렇게 옮겨도 되지만 어찌됐든 소수점 뒤로 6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옮겨도 상관은 없겠네? 0.666만 남아있으면 없앨 수 있거든. 그래서 지금 얘가 기역, 얘가 기역인데, 자, x에다가 뭔 짓을 하면 두 번 옮겨져?
100배.
그치, 100배. 그럼 여기에다가 100배 한다는 뜻이네요. 그럼 100배 했더니 16.666 되는 거네. 이해됐어? 지금 우리가 100배 한 거야. 100배. 그럼 얘가 지금 아마 가에 들어갈 것 같고요. 그렇게 100배 한 애가 니은. 자, 그 다음에 또 몇 배를 할 수 있어요? 한 번 옮기는 거? 10배지. 한 번 옮기는 거? 그럼 x에다 10배 하면 몇 x? 10x 하면 몇 점 6?
1.6.
그치, 1.6. 그럼 이렇게 소수점 뒤로 6, 6, 6. 순환마디만 살아남게 됐죠. 얘가 디귿. 그래서 이 니은식이랑 디귿식 어떻게 하면 순환마디 사라져?
빼면
뺐었죠. 오케이. 그래서 얘네 둘이 빼는 거 요렇게. 니은 빼기 디귿, 100x 빼기 x 얼마?
15. 아니, 90x.
90x. 그다음에 이거 다 사라지고 둘이 빼서 15.
15.
그치. 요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100x 빼기 10x를 한 거예요. 하다 보니까 따라서 x는 90분의 15.
30분의 5.
그치. 맞아. 약분해서 6분의 5. 요렇게 되겠네. 이렇게 하다 보니 틀린 거. 그치.
5번.
여기까지 다 왔는데 갑자기 33분의 5가 어디서 나왔을까? 5번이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5번.
이거 방법 기억나?
네.
기억나? 너 기억 안 났지?
네?
조씨 기억 안 났지? 기억나?
이제 기억났어요.
아, 오케이. 그럼 됐어요. 네. 자, 6-1번도 너네가 이거 세로셈 써가면서 한번 파악하면 될 것 같고요. 11번 유형에서 7-1번 볼게요. 아, 7번? 아, 7번. 7번 볼게요. 자, 이건 이제 그 두 번째 방법. 기억났으면 좋겠네.
아,
일단 바로 들어가 볼게. 지금 이건가? 아, 이거다.
아,
자, 이거 어떻게 했었냐면 얘들아, 분모는 9랑 0으로 구성돼 있었어요. 막 99나 990 이런 거. 근데 어떻게 했냐면 순환마디 개수만큼 9 쓰기 였었고, 혹시라도 여기에 0 쓰면 언제 0 써야 하냐? 소수점 아래로 순환마디에 안 들어가 있는 소수 그 숫자 있을 때. 근데 지금은 소수점 아래로 다 순환마디지? 그럼 이때는 0 안 썼어요. 그 다음에 분자는 어디를 보고 결정했냐? 전체 숫자 004에서 순환하지 않는 숫자를 뺐었어. 요렇게. 그래서 99분의 4. 이해돼?
네.
어허. 일단은 여기에서 약분 안 되니까 얘가 끝이고요. 이거 맞니 그러면? 얘는 맞게 고쳤네. 자, 2번. 그래서 일단 아이고, 9 개수는 우리가 확실히 파악할 수 있을 거거든. 자, 순환마디 개수가 9개수야. 9 몇 개?
하나,
그치. 여기 순환마디 하나밖에 없잖아. 9. 그 다음에 소수점 아래로 순환마디 없는 숫자 2. 이거 있지. 그럼 이거 개수만큼 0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 개니까 0 한 개. 그 다음에 전체에서 순환마디 안 들어가 있는 숫자 빼요. 그럼 몇 빼기 몇일까?
23 빼기 2,
맞아. 23 빼기 2. 요거 빼면 돼요. 그러니까 90분의 21.
21,
약분된다.
31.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얘도 맞네. 기억났어?
네.
다행이다. 자, 3.4. 이건가? 9 몇 개?
두 개.
그치? 9개수는 틀리면 안 되고 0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순환마디가 다 포함돼 있죠? 분의 뭐 빼기 뭐?
345, 3,
응. 맞아요. 요거 빼는 거. 그럼 99분의
42,
342.
3.
99로도 되나? 99는 안 되나?
안 되겠구나. 네, 33분의
33분의 114.
까똑 누구야? 까똑 들렸는데? 더 이상 안 되는 것 같은데? 3, 8, 24 되는데? 11분의?
저기 밖에서 낸 거야.
밖에서 들린 거야?
오.
밖에서 들린 거야? 아 진짜? 나 귀 개밝아. <laughs> 자, 되지 이거 3으로.
11분의 24.
11분의 34. 아 38.
38.
그치? 11분의 38. 응. 얘 맞아?
아니요.
아 그래?
아니요.
여기 오답 있네요. 일단 아니고 그래도 연습해야 되니까 마저 해볼게요. 자 얘들아 9 두 개의 개, 세 개의 개.
9는 3개.
그치. 순환마디 개수지. 여기 점 없다고 해서 안 쓰면 안 돼. 얘까지 포함이다. 얘까지. 0 있어 없어?
있어요.
없어요.
네.
네, 놀랍죠?
네.
<laughs> 순환마디 아래로 반복되는 거 아주 뭐야, 안 포함되는 거 없잖아. 그래서 5108 빼기?
9.
그치. 빼기 예. 999분의
5103.
5103. 아마 약분하면 보기에 있는 답이 나오겠지? 넘어갈게요. 중요하지 않아. 연습만 하면 돼. 자, 합시다. 9 몇 개?
1개.
9 한 개. 0 몇 개?
2개.
아이, 잘한다. 네, 2개. 분의 1647 빼기?
184.
그러면 900분의 어디 보자. 아이. 500분의
1483.
1483. 약분하면 보기 답 나오겠지? 아, 약분 안 되나 보네? 네. 답 몇 번이라고?
3번.
3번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웬만하면 그래도 요거 두 번째 방법으로 아마 문제 풀겠지? 이거는 좀 걸리니까. 아니, 저게 낫나? 네. 자, 유형 12번에 8-1번 볼게요. A랑 B가 그렇게 순환소수로 나와 있고 A분의 B 값을 순환소수로 나타내래요. 자, 일단 그 A분의 B라는 게 B 나누기 A잖아? 그러면은 B를 분수로 바꾸고 A도 분수로 바꿔서 분수 나눗셈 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 근데 분수 나눗셈에서 나온 그 분수를 다시 한 번 더 순환소수로 바꾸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순환소수. 일단 할게요. A.
1. 9분의 41 빼기 4. 9분의
37.
37. 약분 안 되지?
네.
오케이. 다음에 B가 6.72. 분모 몇이게?
99.
맞습니다. 분의 672 빼기 I 99분의
6. 666.
666. 맞지?
네.
어허. 그래서 살아 계시죠?
네, 33분의 222.
또 되나?
아니요.
안 되죠?
아니, 돼요.
돼요?
11분의 704.
11?
아니, 74.
11은 안 되고 3으로?
아니, 3으로 나눠서 11분의 74.
오케이. 네, 했고. 자, 이제 A 나누기 B 할게요. 아, B 나누기 A. 그러면 11분의 74 곱하기
37분의 9.
37분의 9. 약분 되는 거 있다 없다? 있다. 1, 2, 11분의 18.
8.
이거 이제 뭐로 바꾸래요?
순환수.
순환소수. 그럼 해야지. 1, 7, 점 찍고 6, 4. 자, 마저 해봐. 아따, 팔 아프네.
3.
네. 6이 반복돼, 3이 반복돼, 6, 3이 반복돼?
6, 3.
오케이, 6, 3. 그러면 1.63. 이렇게네. 됐다. 아, 이거 객관식이다. 답 몇 번?
5번.
5번. 얘들아, 오늘 한 내용 주간 텍스트에 넣을 거야. 새롭게 배운 내용은 아니니까.
우와.
너무 초면은 아니니까. 불만 있어요? 네.
아니요.
<laughs> 자, 9-1번 볼게요. 9-1번. 얘들아, 9번은 그 분수로 바꿔서 방정식 풀듯이 하면 돼요. 9번은.
네.
하윤이 이해 안 된 거 있어? 자, 9-1번 보겠습니다. 그 x랑 y 구해서 xy 값 또 순환소수로 나타내래. 좋네. 자, 0.72 7 곱하기 x다. 일단 분수로 바꿔놓고 생각합시다, 우리. 이게 뭐분의 뭐게? 바로 나온다.
9분의 7.
맞아. 얘들아, 9분의 7이 7 곱하기 x래. x 얼마야? 바로 나오지?
9분의 1.
9분의 1.
그치? 아, 이런 문제 나쁘지 않아.
9분의
자, 그 다음에 0.4. 얘는 더 쉽네요. 얘가 y 곱하기 0.2 거래. Y 바로 나왔지? Y 얼마?
99분의 42.
어?
42.
Y 그냥 42.
42.
그치?
네.
Y 그냥 42 했고, 그래서 xy 값을 순환소수로 9분의 1 곱하기 42. 9분의 42. 이거 순환소수로 바꾸라는 거지? 그러면 하면 되겠다.
0.
어?
아.
그치? 아니지? 어. 내가 잘못 들은 거지? 그럴 수 있지. 하고 9, 41.
아.
가 아니네? 6, 54. 아, 됐다. 4.6. 이렇게 해서, 아, 이거 객관식인가요?
네.
문제 어디 있어? 아, 객관식 몇 번?
5번.
5번.
5번. 유형 14번에서 뭐 할까? 10-1번, 10-1번 할게요. 엄마. 자, 순환소수에 A를 곱하면 유한소수가 된다. 곱할 수 있는 두 자리 개수를 구해라. 이거 앞에서 한 유형이랑 똑같네요. 그래봐야 분수가 소수로 바뀌었을 뿐이거든요. 근데 잘못 썼고요. 이거에다가 A를 곱하면 뭐가 된다?
유한소수.
유한소수. 우리가 풀었던 유형으로 바꿀 거예요. 여기가 분수만 되면은 우리 뜻대로 될 수 있겠다.
네.
아, 그래서 이거 분수로 바꿉시다. 분모가 몇이게?
900, 990.
190.
아, 그치.
네.
990분의 빼기 0이니까 그냥 63이지?
네.
여기에다가 A 곱하겠다. 그래서 유한소수 되겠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는 거다. 뭐부터 해야겠어요?
약분.
예, 맞습니다. 그럼 몇으로 될까? 9로도 되지.
9?
어?
네.
그러면 100.
10분의 7.
2니까 여기에다가 곱하기 A니까 이제는 소, 인수, 분해.
네.
아, 하면은 2 곱하기,
5 곱하기 11.
그치, 분의 7 곱하기 A. 자, 유한소수 돼야 돼. 유한소수. 그럼 A가 뭘 갖고 있어?
11.
그치, 11의 배수. A는 11의 배수인데 두 자리 자연수? 다 구하라고 했나?
응.
다 구해서 개수 쓸게요. 개수 구하라고 했네요. 11에서 99까지지? 몇 개?
아.
9개. 약간 느낌 왔어. 주간 테스트 다 맞을 것 같아.
에?
아, 진짜로. 약간 느낌 왔어. 너네 한 30분 컷하고 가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쉬울 것 같거든? 그러니까 피곤하다는 핑계로 안 올 생각 말고 그냥 빨리 하고 가버려.
영어 안 가요.
그건 또 마음에 안 드는데. 자, 아?
수학은 올 거예요. 수학은 올 거예요.
수학 온 김에 영어도 하고 가요.
바로 영어 8시에 갈 거예요, 8시.
아,
완전 갈게요.
나쁘지 않지. 선생님 괴롭혀. 퇴근하지 마시라고.
10시까지 하다가
그렇지, 그렇지. 어차피 퇴근 안 하실걸? 자, <laughs> 바쁘셔. 두 문제에서 이건 뭐 똑같네요. 11번 할게요. 자, 옳지 않은 거. 옳지 않은 거 봅시다. 1번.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clears throat> 자, 얘들아, 우리 유리수 분류했지?
네.
그치? 그래서 이제 정수랑 정수가 아닌 유리수였잖아요. 그래서 정수 아닌 유리수에 뭐가 포함돼 있어? 분수랑 소수.
소수.
그래서 우리가 소수를 개념 확장했잖아요. 소수 중에 무슨 소수는 유리수가 돼?
유한소수.
유한소수랑?
순환소수.
그치? 모든 무한소수는 아닌데, 아이고, 무한 중에 순환소수. 아, 순산? 순환. 자, 그래서 이거랑 이거가 이제 유리수에 포함될 수 있다 였었어요. 그럼 이제 1번 다시 봐봐. 맞아?
계세요?
1번 아니죠.
지금 아니죠. 봐봐. 문제가 질문이 뭐냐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전부 다 유한소수냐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 유한소수겠지. 근데 이 중에서 유한소수도 있지만 순환소수도 있잖아. 그치? 그래서 이 중에서 무한소수가 있으니까 안 돼요. 무한소수 있음. 그래서 안 됨. 정확히는 순환소수가 있음. 그래서 얘는 틀려요. 그래서 2번. 맞아?
네.
응, 이 말이지 지금. 순환소수가 유리수냐? 이 말이죠. 순환소수는 유리수잖아? 얘 맞죠? 3번. 맞나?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유리수가 아니다.
네.
그치. 우리 얘들아, 무한소수가 뭐뭐 있어? 순환소수랑?
순환소수가 아닌
그치. 순환하지 않는 소수였단 말이죠. 끝이 안 나는 소수. 근데 둘 중에 뭐는 유리수가 된다고?
순환소수.
그치. 얘는 유리수 되잖아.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근데 얘는 유리수 안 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이거 참고해서 3번을 보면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유리수가 아니다. 얘는 맞죠?
유리수 아닌.
그리고 4번 맞아? 모든 무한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없다?
아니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게 있죠? 여기 버젓이 있죠? 4번은 아니네요. 일단 답은 나왔고 5번은 씨, 5번 보기 고르기만 해. 유한소수로 나타낼 땐 소인수가 2호여야 하니까요.
네.
5번은 너무 당연히 맞는 말. 답 뭐라고 쓸 거야, 얘들아?
1번, 4번.
1, 4.
1번, 4번. 헷갈리는 거 있으신 분? 괜찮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발전 유형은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너무 좋다.
세상에 많겠다.
오. 음.